안녕하십니까, 헥토르입니다. 오랜만에 스튜디오에서 영상을 촬영하게 됐습니다. 한 삼 일 전에 구독자님이 저, 저희 회사로 오셨어요. 직접 가까운 데 계신다고 해서 오셔갖고 저에게 여러 가지 아이템을 주셨어요. 근데 이제 저는 이 정글도가 일단 많이 호감이 가요. 이거는 사실 작년부터 만들어 달라는 얘기를 많이 하셨고, 아, 딱 보, 또, 또 하나의 전쟁 무기를 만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감독님. 지금 이 문제점이 뭐냐면 일단 잘 빠진대요. 여기 잘 보시면 이제 많이 못으로 박아놨는데 일단 잘 빠지고 이제 낭창거린대요. 이게 삼 점 이 티라 그런지 열 처리가 안 돼 있는 것 같다고 하시고, 그 다음에 날이 이제 무뎌지고, 제가 이제 보완할 거는 날 강도, 경도를 높이고 또 낭창거리지 않게 여기 전체 열 처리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빠지지 않게 이제 특수 용접으로 어떤 구조적인 걸 제가 생각을 할 거예요. 빠지지 않는 결합 방식으로. 또 여기 고무 그립, 고무, 이건 지금 테이프로 감으셨는데 고무자루로, 고무자루 삽입을 할 거고, 이렇게, 이렇게 해보니까 이게 손이 빌 것 같아요. 자세히 보시면 이게 손이 위로 올라가게 되면 손가락이 빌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이탈 방지 어떤 구조물을 하나 더 대야 될 것 같고, 지금 여러 가지를 한번 제가 생각을 해놨습니다. 해놨으니까 지금 이걸 가지고 한번 스케치를 간단하게 하고 제가 현 공장 가서 한번 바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 플라즈마로 철판을 한번 따서 모양을 만들어 보자고요.
플라즈마가 뭐죠?
플라즈마가 이제 철판 절단하는 기계거든요. 자, 이제 제가 요 날 대충 이 크기 비슷하게 이제 그렸으니까 이걸 가지고 한번 현장에서 어 이제 절단을 해서 한번 완제품까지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가보시죠.
구독자님께서 주신 이 정글도 제가 이제 모양을 플라즈마로 따서 비슷하게 만들었습니다. 자, 이거를 제가 이쁘게 가공하고 완제품을 만든 거를 소환해 보겠습니다. 와라! 토르칼! 짠! 헥토르! 어떻습니까? 어때요, 감독님?
너무 이뻐요.
반짝반짝. 자, 여기서 변화가 있습니다. 저는 이게 이렇게 올라가면 어우, 손이 되게 위험해 보여요. 어우, 이 날카로운 거에 안전장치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여기다가 이렇게 스댄으로 안전바 같은 거를 이렇게 딱 걸리게끔 이렇게 했고, 고무자루와 이제 헥토르까지 제가 딱 새겨갖고 날 열 처리까지 이렇게 반짝반짝하게 아무튼 새롭게 디자인해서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또 무서운 걸 만들었습니다. 또 이런 걸 만들었어요. 자, 빨리 우리 구독자님을 보여드리고 싶네요. 일단 이거 구독자님을 먼저 보여드리고, 아직은 완성품이 아니에요. 일단 현장에서 사용해보고 검증을 받아야 됩니다. 우리 구독자님이 봤을 때 딱 보자마자 이 첫 이미지가 어떨지, 진짜 마음에 드시는지, 이제 새로운 걸 원하셔갖고 이제 딱 만들었을 때 이 표정을 한번 보고 싶네요. 저는 일단 마음에 들어요. 감독님 어때요?
뭉친다.
처음 만들어봤는데, 아, 이걸 왜 진짜 안 만들었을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이뻐요. 일단 제가 봐도 이뻐요. 구독자님이 의뢰하신 대로 그 이상으로 제가 좀 더 생각을 해서 이렇게 안전바까지 해서 만들었고, 이거를 이제 다음 영상에서는 사용 영상, 어, 실제 현장 가서 뭐 대나무도 베시고 나무도 베시고 이렇게 사용하는 영상으로 구독자님 만나서 검증을 받는 그런 영상을 또 새로운 경험을 해보고 저도 한번 사용을 해봐야 되니까 그 영상 때 또 찾아뵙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 때 뵙겠습니다. 헥토르! 아, 이뻐. 어우, 야, 이제 대검도 만들어도 되겠는데? 어, 대검도 만들고 싶은데? <laughs> 야, 마음에 들어 하실 것 같아. 음.